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제주뉴스입니다. 학업과 취업, 직장생활의 문제에 더해 코로나19까지 겹치며 청년들의 우울감이 갈수록 커지고 있는데요. 이들을 치유하는 자리가 온라인 공간에 마련됐습니다. 김가람 기자의 보도입니다.
강연자 앞에 청중 대신 카메라가 놓여 있고 바로 옆 커다란 화면엔 서로 다른 공간에서 강의를 듣는 청년들이 보입니다. 실시간으로 질문을 건네면서 마음속 고민을 털어놓습니다.
같이 대화가 되는 사람들을 찾아서 대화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코로나19로 지친 마음의 쉼표를 주제로 열린 제주 청년의 날 행사입니다. 도내 청년들의 의견을 모아 비대면 방식으로 열렸는데 토크 콘서트를 비롯해 음악 공연 등 다양한 행사를 마련해 청년들을 위로했습니다.
외딴섬에 있는 느낌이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어느 정도 도움을 얻은 것 같아서 좀 해결의 실마리를 얻은 것 같아서 좋습니다.
학업과 취업 문제에 더해 코로나19까지 겹치며 나날이 심해지는 청년들의 우울감. 올해 상반기에 우울증 치료를 받은 20대가 1년 전보다 30% 늘었다는 통계 결과가 나올 정도입니다. 제주도는 이번 행사에 이어 앞으로도 청년들을 치유하는 자리를 마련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법정 공휴일로 지정이 되면서 앞으로 이제 청년에 대한 행사를 더 확대할 필요성이 좀 느껴지고 있고요. 내년에는 좀 더 청년들이 이제 삶의 전반에 대한
코로나19에 따른 우울감을 의미하는 코로나 블루. 청년들의 코로나 블루를 치유하기 위한 노력이 절실한 시점입니다. KBS 뉴스 김가람입니다.
대규모 아파트 단지와 공원을 조성하는 중부도시공원 민간 특례 사업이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통과했습니다. 도시공원 일몰제 적용을 1년만 남겨둔 상황에서 남은 절차들이 요식행위로 전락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허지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도심 한복판에 수풀이 빼곡히 우거져 있습니다. 이곳 제주시 건입동 21만 4천 제곱미터 부지에 700세대 규모의 15층짜리 아파트 단지와 도시공원을 조성하는 중부공원 민간특례 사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달 도시계획위원회 심의에서 공공성 확보가 쟁점이 되며 재심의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도심 한가운데 생길 공원을 앞으로 생길 아파트 주민들이 사유화해선 안 된다는 게 주된 이유였습니다. 다시 열린 심의에서 사업자 측은 공원 접근성을 높이기 위한 차도 확장과 보행자 도로 조성, 주차 공간 확보 등을 제시했고 심의위원회는 이를 수용했습니다. 심의위원회는 다만 공공기여 방안이 타당한지를 다시 검토하고 보행자 전용 도로 조성 등 공원 접근성을 높일 방법이 실현 가능한지를 더 구체적으로 제시하라는 조건을 달았습니다.
지역 주민이나 시민들이 이 공원 시설들을 잘 활용할 수 있게끔 접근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그다음에 교통 문제라든지 이런 부분들에서 저희가 심도 있게 봤고 그런 부분들이 많이 개선됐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오등봉공원에 이어 중부공원도 도시계획위원회 문턱을 넘었지만 도시공원 일몰제가 시행되는 내년 8월까지 남은 시간은 단 1년뿐. 환경단체는 전략환경영향평가 보완과 환경영향평가, 경관심의까지 남은 절차들이 형식적인 통과 의례에 그칠 수 있다고 우려합니다.
환경 영향평가 같은 경우 이제 이런 사계절 이제 환경성 조사라든지 그리고 주변의 그런 환경 저감 방안들을 도출하기 위해서는 지금 현재 어떤 그 기간 남은 기간으로는 부족하지 않나.
제주시는 전략환경영향평가 보완 협의를 다음 달까지 마무리할 계획이고 환경영향평가 조사도 진행해온 만큼 시간적인 여유는 충분하다는 입장이지만 경관훼손 등 사업에 대한 논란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KBS 뉴스 허지영입니다.
대구의 한 사회적 기업이 장애 청년들을 디자이너로 고용해 다양한 생활 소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재능을 마음껏 펼치며 사회와 소통하고 장애 청년들의 직업교육에도 보탬이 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박진영 기자입니다.
하얀 도화지 위에 그림을 그리는 앳된 얼굴의 청년들. 독특한 색감의 작품을 그려냈습니다. 작품은 컴퓨터 작업을 거쳐 유리컵과 열쇠고리 등 생활 소품으로 다시 태어납니다.
장애인든 비장애인든 서로서로 차별하지 않고 같이 사이좋게 웃으면서 뛰어노는 게 모습을 그렸습니다.
올해 20살이 된 이 청년들은 발달장애를 가진 장애인으로 대구의 한 사회적 기업에 고용돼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습니다. 특수학교를 졸업한 뒤 집에만 있던 이들을 사회로 이끌어낸 이는 김효연 대표. 차별과 편견에 움츠러 있던 장애 학생들에게 자립심을 길러주기 위해서입니다.
제가 장애인 당사자로서 이제 편견 때문에 많은 어려움을 겪었는데 이 사업이 그러니까 발달장애인 친구들의 소망을 담아서 사람들의 인식을 개선할 수 있도록.
이들의 뜻에 공감한 한 은행이 상품을 대량 구매하면서 사업은 성공적인 첫발을 내디뎠습니다. 상품 판매 수익은 장애 청년들의 직업교육에 사용됩니다.
장애인들의 어떤 인식 개선 이런 것들이 그런 어떤 기회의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저희들이 이제 동참하게 됐고요. 이 상품을 받으시는 고객분들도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장애 청년들이 편견 속에 가려졌던 재능을 마음껏 펼치며 사회와 소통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박진영입니다.
어젯밤 10시 50분쯤 제주시 연동의 한 오피스텔 10층 빈 객실에서 불이 나 같은 층 투숙객들이 대피하는 소동이 벌어졌지만 다친 사람은 없고 수납장 일부가 불탔습니다. 소방당국은 청소 중에 전기레인지에서 불이 났다는 작업자의 진술을 토대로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올해 초 천연기념물인 원앙이 발견된 해군기지 진입도로 인근 강정천 일대가 겨울철 집단 도래지로 확인됐습니다. 강정마을 해군기지 반대 주민회가 최근 영산강 유역환경청에서 받은 자료를 보면 올해 1월 환경청의 현지 조사에서 많게는 원앙 1,500여 개체가 확인됐는데 환경청은 근본적인 대책이 필요하다며 지난달 서귀포시에 추가 대책 마련을 지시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반대 주민회는 현장 답사 결과 여전히 물기를 내는 등 공사 재개 조짐이 확인됐다며 공사 중단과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비바람이 잦은 제주의 날씨를 고려해서 버스 정류소에 방한 텐트 설치가 추진됩니다. 제주도는 국민이 함께 정책 서비스를 발굴하는 국민 디자인 과제로 불턱의 원리에서 착안한 방한 텐트를 비가림 승차대가 설치된 버스 정류소에 설치하는 안을 선정해 이용객 만족도를 높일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제주도는 또 어린이 보호구역 범위 확대 등을 담은 스쿨존 안전통합 프로젝트도 국민 디자인 과제로 선정해 추진하고 있습니다. 전국의 전기차 5대 가운데 1대는 제주에 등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은행 제주본부는 지난 7월 기준 전국 11만 4천여 대 가운데 도내 등록 대수가 2만여 대로 18%를 차지했으며 제주 지역 전체 차량 대수가 전국 대비 2.5%에 불과한 점을 고려하면 수요가 매우 크다고 분석했습니다. 한국은행은 이 같은 수요가 보조금과 충전 인프라 등의 영향에 기인한 가운데 만족도도 높아 수요 확대가 기대된다며 선도지역으로서의 위상을 높이기 위해서는 관용이나 영업용 차량의 전기차 교체와 연구기관 유치 노력 등이 필요하다고 제언했습니다. 서귀포 지역의 미세먼지 농도가 소폭 나아졌습니다. 서귀포시는 올해 8월까지 측정소 4곳에서 측정한 초미세먼지 평균 농도는 16.31 마이크로그램 퍼 세제곱미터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약 12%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동홍동 기준 대기질이 좋음을 보인 날은 141일로 전년보다 15일 늘어난 반면 나쁨은 3일 줄었다고 설명했습니다. KBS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